비스포크 큐브 에어, 단지 디자인뿐? 안녕하세요, 테크와이프입니다. 삼성 비스포크 큐브 에어 공기청정기를 사용한 지 벌써 삼 개월이 훌쩍 넘었어요. 무풍큐브 다음 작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무풍큐브 따로가 있고 그리고 삼성 비스포크 큐브 에어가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삼성 비스포크 큐브 에어를 보여드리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삼성 비스포크 큐브 에어, 지금 약간 모양이 다르죠? 제가 돌려드릴게요. 이제 이제 딱 보이시죠? 제가 왜 아까 이렇게 틀어서 사용을 했는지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무풍큐브와 비슷해 보이지만 기능은 확실히 다른 공기청정기였어요. 어, 이전에 무풍큐브 단일형을 사용을 했는데요. 확실히 차이점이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어, 먼저 굉장히 크죠? 어, 일반적으로 오십삼 미터 제곱 사이즈 두 개를 사용하는 게 보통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오십삼 미터 제곱이랑 칠십 미터 제곱 이렇게 한 쌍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먼저 표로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 표를 가지고 제가 설명을 조금 조금씩 해드릴 건데요. 맨 마지막에 표 다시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나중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한눈에 딱 봐도 몇 가지 특징들이 다르다는 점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는 삼성 가전에서 비스포크 라인이라는 게 따로 있더라고요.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살펴볼 수가 있었어요. 여기서 삼성 비스포크 큐브 에어 역시 디자인을 내 맘대로 패널 교체가 가능하다라는 점이 장점이 있는데요. 일단 패널 교체가 가능한 부분은 전면부만 가능하세요. 그리고 요 상단바 디스플레이 부분은 패널 교체가 불가능합니다. 딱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가능하고요. 하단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가능합니다. 별도 구매 및 교체 가능하고요. 두 가지 패턴과 네 가지 색상 중 선택이 가능했어요. 헤링본과 화이트 타입이 있는데요. 제가 선택한 이 디자인 너무 예쁘죠? 저희 집은 가구가 별로 없어요. 이제 큼직한 가구 한두 개 빼놓고는 심지어 소파도 없어요, 저희 집은. 그래서 되게 집이 밋밋한 그런 집이거든요. 근데 가전으로 조금 더 세련되고 그리고 좀 인테리어 쪽으로 예뻐 보이기 때문에 저는 이 디자인을 선택을 했습니다. 제가 상단부 디스플레이 부분은 패널 교체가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구매할 때 색상이 결정되기 때문에 미리 구매하시기 전에 이 패널 색상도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모델에 따라 차이가 있는데요. 이 제품은 살균 플러스 모델이에요. 딥 그린과 그레이 컬러가 있습니다. 그레이 컬러를 가지고 있죠. 이제는 공기청정기에 초미세먼지를 걸러주는 기능뿐만 아니라 살균 기능이 추가된 공기청정기가 꾸준하게 나오고 있어요. 물론 살균 기능이 없는 공기청정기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뭐 황사뿐만 아니라 뭐 바이러스나 살균 등에 조금 더 관심을 갖고 있고, 그리고 가정에 아이가 있다 보니까 살균 기능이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 좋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갖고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여기서 무풍큐브에서는 살균 기능이 없었다면 비스포크 큐브에어 같은 경우에는 살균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차이점이 되겠죠. 어떤 부분이 조금 다르냐? 전기 살균하고요, 어, 산화 아연 향균의 집진 필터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유브이 엘이디 살균이 들어갑니다. 이 세 가지가 확연히 다르죠. 기능 자체가 조금 더 추가되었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필터를 살펴볼게요. 필터는 후면에서 볼 수가 있어요. 후면 패널도 예쁘죠? 제가 이 부분이 만족스러웠던 부분은 필터를 열었을 때 순간 훅 떨어질 수가 있는데 이렇게 잡아주니까 조금 저는 안정감이 있다 볼 수가 있었고요. 이렇게 살짝 이렇게 두고 필터를 바꾸면 되니까 굳이 이 선을 뺄 필요가 없어서 조금 편하더라고요. 먼저 가장 바깥에 있는 극세 필터는 두 달에 한 번씩 물 청소를 해주는 게 좋은데 정전 커버에서는 세균의 전기극성을 부여하고요. 그 다음에 그 안쪽에는 검정색의 수 탈취 필터에서는요, 생활 악취 제거, 그리고 새집증후군 유발 물질을 제거하고요, 유해가스 제거를 해줍니다. 그리고 살균 플러스 집진 필터가 있어요. 요게 확실히 다른 부분인데요. 그 초미세먼지, 그 나노입자 제거와 동시에 살균 커버가 필터에 전기장을 발생시켜서 필터 속에 있는 세균을 구십구 퍼센트 살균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산화 아연 향균 섬유로 바이러스 및 세균 증식을 방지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해요. 살균 플러스 집진 필터가 기능이 정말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부분이 확실히 무풍큐브와 다르다 라는 점이 포인트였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그리고 가장 안쪽에 있는 유브이씨 엘이디가 마지막으로 가장자리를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균해준다고 합니다. 바이러스와 그 세균 걱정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 부분이 확실히 달랐고요. 그 살균 플러스 집진 필터 안에 그 산화아연 향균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공기청정기를 만약에 오랜 시간 동안 작동을 안 할 때가 있잖아요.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되면 안쪽에 먼지 같은 게 많이 쌓여있는 상태에서는 세균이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증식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공기청정기가 꺼져 있는데도 작동을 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필터 속에 바이러스와 세균 증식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더 만족스럽더라고요. 전기살균, 그리고 향균 필터, 유브이 엘이디 이렇게 삼총사로 바이러스 세균 증식 부분에 대해서 안정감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더 간단하게 얘기한다면 무풍큐브 에어는 초미세 먼지에만 집중되어 있다면 삼성 비스포크 큐브 에어 같은 경우에는 초미세먼지 플러스 살균 기능까지 같이 되어 있다 라는 부분이 특징이었어요. 그리고 입체 청정, 쓰리디 서라운드 청정이라고도 하는데요. 무풍큐브는 그 쓰리웨이 청정 방식이라면 비스포크 큐브 에어 같은 경우에는 파이브웨이의 방식이에요. 삼 또는 오 이렇게 또 차이가 있겠죠. 쓰리디 어라운드 같은 경우에는 파이브웨이에 다섯 가지 방향으로 공기를 흡수시켜서 세 가지 방식으로 내보낸다, 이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더 쉽게 말씀드리면 후면, 후면을 또 보여드릴게요. 제가 위, 아래, 양, 옆, 전면 이렇게 다섯 가지 방향으로 공기를 흡수를 해요. 그리고 앞면에서 다시 앞면 보여드릴게요. 밑에 바퀴가 있기 때문에 움직이는데 그렇게 불편함이 없었어요. 여기서 조금 다른 점은 우리 공기 중에 그 실내 미세먼지 농도에 따라서 한 방향 또는 세 가지 방향으로 공기를 내보냅니다. 요게 조금 차이가 있었어요. 공기질에 맞게 바람을 내뱉는, 토출하는 방식이 있다. 그리고 흡입할 때 세 가지 방향이 아니라 모든 방향에서 흡입을 하기 때문에 더 많은 공기순환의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점이 본 제품의 장점이었어요. 삼성의 공기청정기를 보면 대부분 약간 사각형의 디자인을 갖고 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쓰리디 서라운드 청정 공기 흡입 방식 때문에 꼭 삼백육십 도 원형 타원 느낌이 들었어요. 원형은 아닌데 원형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삼성 비스포크 큐브 에어였습니다. 이 부분은 무풍큐브와 동일한 기능이죠. 바로 무풍청정인데요. 무풍청정은 아무래도 조용하게 있는 듯 없는 듯 사용할 수 있는 아주 고요한 상태를 얘기를 하는데 쓰리디 서라운드 그 청정 기능 때문에 무풍청정 자체도 굉장히 입체적이다 라는 부분이 조금 달랐고요. 그래서 저는 가끔 내가 이거를 튼 게 맞나? 이렇게 한번 디스플레이를 확인할 적이 있어요. 너무 조용해서. 그리고 비스포크 큐브와 조금 다른 부분은 바로 이 디스플레이 부분이에요. 이전에는 숫자를 표현하는 방식으로 알려졌어요. 숫자도 굉장히 직관적이죠. 그리고 정말 간단한 디스플레이를 갖고 있는데 이번 삼성 비스포크 큐브 에어 같은 경우에는 대화형 알림창이에요. 대화형으로 알려주니까 어린아이나 그리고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숫자로도 잘 모르실 때가 있잖아요. 이럴 때 정말 누구나 알기 쉽게 대화하듯이 사용할 수 있는 조금 더 보기 좋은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터치를 하면서 어, 내가 정확하게 잘 터치하고 있나? 내가 뭐 잘못 누르지 않았나? 이런 것도 바로바로 캐치가 가능했어요. 이제는 대부분 가전도 스마트다, 스마트하다 이렇게 표현할 정도로 센서가 굉장히 센시티브하고 민감하죠. 비스포크 큐브 에어 역시 센서가 있는데요. 어, 풍량부터 조도까지 자동 맞춤으로 스마트하게 청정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어, 자동 모드와 조금은 다른데요. 자동 모드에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실내의 청정도에 따라서 풍량 조절과 조도 센서가 바뀌는 조금 더 스마트한 어, 실내 밝기에 따라서 요 디스플레이 부분도 같이 조절이 됩니다. 가전은 관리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떤 제품을 써도 어떻게 관리하냐에 따라서 이 제품은 더 오래 사용할 수 있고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게 제 생각인데요. 삼성 같은 경우에는 관리가 굉장히 편했어요. 스마트 센스 때문에 조금 더 체계적이고 어, 스마트폰으로 리모컨처럼 사용할 수가 있고요. 실내가 아니고 집 밖에서도 공기청정기를 조작을 할 수 있으니까 어, 긴 여행을 갔다 오는 순간 아니면은 미세먼지가 너무 많은데 집에 도착하기 전에 정말 강력하게 빵빵하게 돌리고 싶다. 그럼 밖에서 조절이 가능하니까 이 부분이 저는 마음에 들었고요. 이 기능은 무풍 큐브에서도 가능하지만 전보다 확실히 매년마다 디테일하게 설정 가능한 범위가 넓어지고 관리 모드가 우수하다라는 점이 어, 삼성 비스포크 큐브 에어의 또 다른 장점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그동안 비스포크 큐브 에어를 사용하면서 느꼈던 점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가장 먼저 디자인이 예쁘다 라는 게 첫 번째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왜냐면 어, 큰 무언가를 하지 않아도 인테리어적으로 조금 만족감을 얻을 수 있다 라는 부분이 저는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고요. 그리고 사용하면서 정말 아, 이게 되게 민감하구나, 굉장히 센서가 예민하구나 라는 걸 몸소 느낄 수가 있었어요. 겨울에 거실에 건조하니까 그 대용량 가습기를 빵빵하게 틀은 적이 많은데요. 비스포크 큐브 에어랑 그 가습기랑 한 사 미터 정도 되는 정말 넓은 거리였는데 이 공기청정기가 그 가습기의 미세 물방울을 인지를 해서 팽팽 돌아가는 거예요. 정말 팽팽. 그래서 아, 긍정적으로 봤을 때는 아, 정말 민감도가 좋구나. 단점은 그럼 겨울에 가습기를 어떻게 틀어야 될까 라는 약간의 그런 고민이 조금 있었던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요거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웠고요. 저는 결합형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단일형, 결합형 내 맘대로 쓸 수 있다 라는 부분이 큰 장점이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간단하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앞 패널 교체가 가능하다. 그리고 디스플레이가 숫자가 아니라 대화형 창이다. 살균 기능이 추가가 되었다. 그리고 무풍청정. 하지만 쓰리디 서라운드로 조금 더 입체적인 방향, 꼭 삼백육십 도처럼 공기를 흡입하고 내뱉는 이러한 시스템이 달랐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살균 기능 덕분에 필터가 조금 가격이 비싸다. 이 부분도 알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적어도 십 년 이상 쓰는 생활 가전인 만큼 꼼꼼하게 따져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삼성 비스포크 큐브 에어 공기청정기를 무풍큐브의 차이점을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센스 있는 알람도 부탁드릴게요. 복 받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테크와이프였습니다.